롬바르디 세계수의 문장, 영원한 번성의 상징과 같은 이름으로 제국의 초대 황제가 그 손에 인해 추대되었으니 롬바르디의 역사라고 해도 부족함이 없었죠. 성단의 기반으로 흔들리지 않을 부가 축적이 되며 전쟁과 역사, 예술과 문화, 세상 곳곳에 롬바르디의 이름이 새겨져 있는 걸 보면 대단한 가문인 것 같네요. 이에 위협을 느낀 황실은 선대 가주 롤락 롬바르디의 가주가 된 직후에 금문령을 내렸지만 롤락은 곧바로 장학금을 시도해 귀족과 평민을 가리지 않고 수많은 인재를 기르었다고 합니다. 롬바르디의 은혜의 양분으로 성장한 인재들이 제국의 모든 분야에 걸쳐 요직을 메우고 있지만 결국 성 황제는 자신이 내린 금문령을 내리고 말았죠. 그걸 불만을 토로하는 사람은 그 누구도 아닌 여주 피렌티아 롬바르디, 그리고 한국에서 교통사고로 죽은 여자아이는 훗날에 롬바르디의 피렌티아로 태어났지만 여주의 아빠였던 겔란 롬바르디의 선대 가주의 셋째 아들이었으며 엄마는 평민 출신이기도 하고 거기에 자신을 낳고 세상에 떠납니다. 그럼에도 여주 아빠는 여주를 위해 선대 가주였던 할아버지의 허락으로 롬바르디가 되었지만 신세는 좋지 못했는데요. 아무래도 평민 출신이었던 엄마의 영향으로 롬바르디에서는 사생아나 다름이 없었죠. 게다가 아빠는 자신의 11번째 생일을 앞두고 세상에 떠납니다. 그렇게 성인이 되었어도 꾸준히 노력했고 선대 가주였던 롤라 롬바르디이자 여주의 할아버지께서는 후회하셨는데요. 여주가 뛰어난 능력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고 이제서야 확인하셨죠. 가문에 있었던 썩은 놈 때문에 가문에서 쫓겨나고 딱 2년 뒤에 롬바르디 가문이 폭삭하고 망해버렸다고 합니다. 으휴, 여주가 얼마나 이 가문을 아꼈는데. 그 이후 술에 취한 여주는 마차 사고로 인해 죽었다고 생각하는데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여주 피렌티아가 눈을 떠보니 8살 이전의 삶으로 돌아온 걸 알아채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돌아가셨던 아빠이셨지만 과거로 돌아왔으니 당연히 살아계셨죠. 또한 여주는 생각하는데요. 아무래도 한국에서 살았다가 교통사고로 죽고 거기에 롬바르디로 환생하고 지금은 과거 회귀라니 신기할 수도. 설랭이분들이라면 어떤 기분이 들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재미있는 댓글을 많이 보고 싶어서요. 그 순간 여주 피렌티아 롬바르디는 눈물을 흐르기 시작하죠. 아무래도 자신의 아버지였던 갤러한 롬바르디를 살릴 수 있다는 생각에 기쁜 표정인데요. 얼마나 여주에게 잘해줬으면 생각이 나는지. 그때 여주가 단단히 각오를 새겨놓기 시작합니다. 그 누구도 아닌 피렌티아 롬바르디로서 다가오는 멸망의 길을 직접 개척하겠다고. 역시 이럴 때 생각나는 노래가 있죠. 완벽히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훨씬 예뻐진 나. 과연 설랭이분들 여주는 이전 삶과 달리 멋지게 인생을 살아갈지가 궁금하시다면 지금까지 카카오 페이지 이번 생은 가주가 되었습니다. 리뷰 마치도록 할게요.